안녕하세요.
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보고 싶었습니다.
셀카 찍을 때 휴대폰 앞면 뒷면.
앞면.
립스틱 코랄 핑크.
핑크.
사복 무대 의상.
사복.
청순 카리나, 애교 카리나.
청순 카리나.
요즘에 애교가 많이 늘었다고.
제가요? 아유, 그럴 수가 없어요. 방금도 그 찍을 때 애교하는 게 있었는데 제 귀가 빨개져가지고 잠깐 끊었다 갔거든요. <laughs>
어떤 애교를 했나요, 저기서?
별건 아니고요. 그냥 이거 이렇게
하루 종일 거울 안 보기, 하루 종일 휴대폰 안 보기.
하루 종일 거울 안 보기.
앞머리가 있는 거, 없는 거.
저는 없는 거, 있는 것도 뭔가 새로워서 좋긴 한데 없는 게 편한 것 같더라고.
모기가 눈두덩이에 물리기, 발바닥에 물리기.
아, 이게 그거잖아요. 약간 얼굴을 포기하냐 아니면 극강의 고통이냐. 저는 눈두덩이요. <laughs> 아니요, 그래도 사랑해주세요.
그래도 예쁘니까.
<laughs>
혼자 놀이공원, 혼자 뷔페.
혼자, 전 둘 다 할 수 없어요. 혼자 뭘 할 수 없어요.
멤버 중 친동생으로 삼을 수 있다면 윈터, 닝닝.
둘 다 좋아요. <laughs>
내 남자친구가 내 친구의 깻잎을 떼줘도 된다, 안 된다?
전 안 된다. 뇌심리학 박사님이 그거는 <laughs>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하셨습니다. <laughs>
오늘은 어떠신가요?
저번보다 뭔가 문제가 더 늘어난 것 같고 난이도가 좀 더 올라간 것 같아요. 저는 밸런스 게임 아주 좋아합니다. 다음에 또 혹시 리브넥스트에 오게 된다면 더 재밌는 레벨 3 밸런스 게임 기대할게요.
그래요? 다시 찾아와도 될까요?
그럼요!
그래요?
그럼요!
알겠습니다. 그럼 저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안녕!
안녕! 고생하셨습니다.
리브 넥스트.